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두 가지를, 이거 이름이 뭘까요? 그냥 고데기? 얘는 진짜 고데기예요. 그리고 얘는 고데기가 아니에요. 부엌용품이에요. 얘는 지금 이마트에서 샀고요. 5,000원 주고 샀고, 얘는 알리에서 4,000원인가? 4,000 몇백 원 주고 샀던 것 같아요. 이게 뭐냐면 밀봉기기예요. 밀봉. 밀봉 해줄 때 이렇게 열로 이렇게 딱 집어주잖아요. 예를 들어서 요런 봉지가 팔아요. 밀봉하는 봉지. 여기다 물건을 넣고 이렇게 꾹 눌러주는 거예요. 꾹 눌러주면 여기가 열로 딱 밀봉이 되는 그런 형태거든요. 근데 지금 알리에서 주문을 했는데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일단은 제가 이게 급하게 쓸 일이 있어가지고 이마트에서 5,000원 주고 요 사이즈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열도 그렇게 세지도 않고 원래 머리 헤어용인데 어때요? 내 맘이지. 그래서 요것도 괜찮게 잘 돼요. 근데 이제 제가 알리에서 산 거는 요거예요. 이렇게 여기가 지그재그로 돼 있어서 이렇게 이빨처럼 꽉, 여기를 보면 알겠다. 이빨처럼 꽉 이렇게 물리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훨씬 얘가 밀봉이 정확하게 잘 되겠죠. 근데 요게 지금 우리나라에서 한두 군데서 파는 것 같은데 우리나라에서 2만원에 팔아요. 대박이죠. 택배비 빼고 2만원. 그래서 그냥 급하고 이런 거 아니고 중요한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냥 알리에서 한번 4,000 얼마 주고 주문해 봤어요. 근데 이제 알리에서 사는 거는 얘 같은 경우는 너무 저렴해서 그런지 콘센트, 이게 뭐야, 이거 뭐라 그래, 이거 콘센트가 아닌데 이게 코드, 전기 코드가 요걸로 나와요. 요걸로 도착해요. 그래서 제가 요거 500원인가 600원인가 주고 전파사에서 이 돼지코 요걸 샀어요. 원래는 EU, 우리나라가 EU 거 사면 좀 맞는, 약간 EU 코드가, 유럽 코드가 우리나라 거보다 좀 이 지름이 좀 작긴 한데, EU 코드가 맞거든요. 근데 이거는 아예 이거밖에 없더라고요. 110V.
이거 그리고 보시는 법 아시죠? 이거 110에서 250와트라고 꼭 써 있을 때만 이 돼지코가 적용이 되는 거지, 110V 전용이면 전용인데 이거 220짜리 꽂아가지고 우리 거에다 꽂으면 얘 뻥 터져요. 이거 꼭 확인하고 돼지코를 꼽더라도 여기 250까지 얘가 버티는 애다, 사용할 수 있는 애다 라고 했을 때만 꼭 돼지코 사용해 주세요. 자, 요거를 이제 했으니까 한번 열은, 제가 이거 두 개 다 써봤는데 확실히 이게 중국게 잘 되긴 하는데 너무 오랫동안 가열을 하면 이게 비닐한테도 무리가 가더라고요. 일단 전선을 아직 안 꼽았는데 전선을 꼽아 놓고 가열을 좀 해본 다음에 두 개 한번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이걸 제가 보여드리는 이유가 강아지 간식이라든지 아니면 저는 어디 놀러 갈 때 이렇게 강아지 거, 예전에는 막 일회용 그런 플라스틱 아니면 뭐 지퍼백 이런 거에 가져갔는데 그런 거 아깝잖아요. 이런 거 막 100장에 2,000원 하고 막 그러거든요. 이런 거 사서 그냥 한번 쓰고 버리고 그냥 이렇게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제가 이걸 사봤는데 아주 좀 손이 좀 가서 그렇지 그렇게 막 그렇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한번 보시고 간식이라든지 여러 군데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요거 가열된 다음에 만드는 거 보여드릴게요. 자, 이제 어느 정도 좀 가열된 것 같아요. 이거 <laughs> 애정의 들기름, 애정이 아니지, 애증의 들기름입니다. 제가 어저께 이걸로 밤새 그리들 하다가 진짜 20년 전에 돌아가신 할아버지를 만났습니다. 할아버지를 만났어 진짜. 이거 제가 이거 들기름을 그리들 그 시즈닝을 하기 위해서 이번 주에 갖고 갈 거거든요. 근데 이걸 통째로 들고 가기가 뭐하고 또 그러니까 지금은 겨울이라 이거를 좀 이렇게 포장을 해놓고 차에다 놔도 이렇게 문제는 안 될 것 같아요. 자, 요런 비닐이 팔아요. 요게 이제 고양이 간식, 뭐 츄르 그런 거 만드는 그런 비닐이에요. 이게 이렇게 두꺼운 것도 팔고 이렇게 더 긴 것도 파는데 저는 요 사이즈가 우리 애들한테 잘 맞아서 요런 걸로 샀었거든요. 되게 싸요. 그래서 이번에 그 당분간은 아우, 이놈의 들기름 냄새, 씨. <laughs> 어저께 아주 그냥 난리를 쳐가지고 집에서 자, 들기름을 몇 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이거 응? 만지기도 싫어. 자, 이렇게 열고 가능하면 이 주둥이를 잘 씻어줘야 돼요. 왜냐면 이 주둥이 가능하면 안 묻어야 되거든요. 이게 원래 그 뭐지? 그거 묻히면 더 그거 깔때기 그거 하면 더 좋긴 한데, 여기다가 자, 살짝만 이거 옆에 안 닿게 살짝만 부어볼게요. 요만큼. 자, 좋아요, 좋아, 좋아, 좋아. 자, 이렇게 요 정도. 절대 욕심 부리시면 안 돼요. 요 정도만 할게요. 자, 먼저 알리에서 산 거부터 해볼게요. 지금 너무 데워졌었는데, 자, 여기다가 딱 찍고 여기를 꼭 눌러주세요. 자, 이렇게 밀봉이 됐어요. 자, 불안하니까 기름이니까 한 번 더. 이게 지그재그해서 쭉, 쭉, 자, 한 번 더, 쭉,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포장이 되는 거예요. 간단하죠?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, 자, 새는지 한번 봐야 돼요. 여기 꾹 눌러보면 어디가 새는지 보여요. 안 새요. 안 새. 안 새죠? 여기가 조금 셀 줄 알았는데 안 새네. 자, 마지막으로 자, 여기다가 잘 맞춰서 이렇게 하면 지가 맞는 데를 자리를 찾아가요. 원래 한 번만 해도 되는데 그냥 기름이라다 보니까 자, 이렇게 한번 하면 하나가 완성이 됐습니다. 자, 그래서 마지막에 요거 조금 식혀주고 나중에 또 한번 이렇게 눌러봐야 돼요. 이런 거 터지면 안 되니까. 응, 괜찮아. 아주 잘 밀봉이 아주 잘 됐어요. 자, 한 두 개, 하나만 더 만들어 볼게요. 이게 이제 뭐 저는 그리들 시즈닝 하느라 이거를 담아가는 거긴 하지만, 그리들 시즈닝용으로 두 개를 만드는 거지만, 저번에는 그 소고기 구울 때 올리브유에 튀겨 먹으면 맛있다 그래가지고, 우와, 이거 이런 거 되게 중요한 게 여기 열 닿는 부분에 안 묻게 해야 돼요. 여기 묻었으면 조금 닦아주고. 자, 저는 시즈닝 때문에 이걸 했지만 저번에는 한번 소고기 구울 때 올리브유에 튀겨 먹으면 맛있다 그래가지고 아, 맞다. 이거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는, 아, 이건 기름이니까 이걸로 해야지. 이거 봐. 이제 소리 나는 거 보니까 이게 지금 이빠이 지금 너무 했어. 너무 얘가 뜨거워지면, 과열이 되면 잘 안 돼요. 이 공기도 들어갔네, 이번엔. 공기 안 들어가면 좋은데. 자, 이게 처음엔 말랑하다가 나중에 딱딱해져요. 그다음에 위치 잡아주고 한 번 더. 슉, 슉. 너무 오래 하면 안 돼요. 슉. 이거 솔직히 우리나라에서 2만원에 파는 거 너무하지 않아요? 그죠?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끝난 게 아니고 좀 딱딱해지면, 자, 테스트. 새는 곳이 있는지 확인. 새는 곳이 있는지 확인. 없네요. 안 새죠? 이렇게 하면 얘가 식으면 여기 양쪽이 딱딱해지니까, 자, 들기름은 완성입니다. 들기름은 이렇게 해서 요런 거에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혹시 모르니까, 안 맞네, 사이즈가. 그죠? 안 맞죠? 좀 더 큰 거, 더 큰 거 있는데 꺼내기 귀찮으니까 나중에 하는 걸로 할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저 같은 경우는 여기에 기름 같은 것도 갖고 다니고, 저기 뭐니, 그거, 그 뭐지? 양념, 소금 있잖아요. 그 소금 같은 거. 이거는 지금 쓰레기도 적게 나오고 그래가지고 되게 괜찮아요. 그리고 또 싸고. 한 번 더 돌려봐야지. 그리고 또 여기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여기 따는 데도 있어요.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하면은 요런 데 보면 여기만 살짝 이렇게 따져요. 그래서 양도 조절하면서 꺼낼 수도 있고 그래서 좋아요. 자, 이제 됐고요. 좀 이따가 이제 강아지 야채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정리 좀 하고. 자, 이번에는 강아지 야채. 아, 처음 한 것처럼 하려고 그러네. 참네.
<laughs> 이거 야채 저는 이제 애들이 그냥 고기만 주면 설사를 해가지고 야채를 꼭 고기에 볶을 때 고기 1, 그다음에 야채, 그러니까 고기를 50을 넣으면 야채하고 현미밥을 50을 만들어서 그렇게 100을 만들어서 줘요. 이렇게 야채는 좀 많이 넣어도 될 것 같아. 이렇게 기름기가 없는 거라 한번 먹을 때 이렇게 요 정도? 응? 원래 이렇게 막 재고 그래야 되는데 우리 또 그런 거 싫어하잖아요. 그죠? 이렇게 한번 먹을 거. 볶음밥 할 때 이렇게 한번 넣는 거 조금 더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넣고, 자, 얘는 아까 그거랑 좀 다른 게 뭐냐면 이 저기 뭐야 봉다리가 더 커요. 이 헤드보다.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살짝 요령이 필요해요. 요 가운데로 이렇게 잡고 보세요. 아, 지금 이게 불편해. 카메라 이 각도가 너무 불편해. 여기를 먼저 반을 이렇게 눌러주고, 으이씨! 아, 이거는 이걸로 할 게 아니라 이마트 걸로 해야 돼. 이 큰 거는 이게 안 돼? 이마트 게 잘 들어. 이렇게. 망이다, 망, 망. 그죠? 망이에요, 망. 자, 이렇게. 에이, 이게 뭐야? 미흡다, 그죠? 그리고 거기다 심지어 공기까지 들어갔어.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, 그죠? 이 입모양이 아닌데. 다시 해볼게요. 이거는 그냥 이렇게 놔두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. 하나 망쳤어. 그래도 밀봉은 잘 됐으니까. 이게 정 마음에 안 들면 이 위쪽만 잘라서 다시 해도 되는데 그럴 필요가 있나?
자, 이게 좀 얼어가지고 막 긁어서 넣어야 돼. 이렇게. 이게 이제 왜 그거 있잖아요. 공기 쭉 빼는 거, 그걸로 하면 야채는 절대 안 돼요. 물이 같이 딸려 올라와가지고 절대 밀봉이 안 돼요. <laughs> 기계만 젖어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종이가 얇은지, 이거는 작은 거에 비해서 이거는 종이가 얇은 건지 아무튼 좀 열이 약한 것, 열에 약한 것 같더라고요. 금방 쪼글탱 쪼글탱해져. 이거를 살짝 공기를 조금 빼주고 여기 한쪽을 이마트 걸로 이렇게 살짝 살짝 마지막에 할 때는 공기를 조금 빼고 공기를 조금 빼고 살짝. 자, 이렇게 됐어요. 요 정도면 됐지 뭐, 그죠? 조금 식은 다음에 다시 한번 딱 눌러주세요. 이렇게 됐죠? 아주 잘 됐어요. 모양은 좀 안 예쁘게 됐는데, 일단은 공기만 안 들어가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착착 얼리면 하나 더 해볼까요? 뭐 더 해볼 게 있나? 더 해보고 다시 이거가? 이거를 이게 이렇게 하나씩 해놓으면 나중에 진짜 애들 간식해줄 때, 아니 볶음밥 같은 거 해줄 때라든지 외출할 때 이런 거 딱 하나만 들고 나가면 진짜 왔답니다. 와, 되게 오랜만에 해보는 왔다다. 왔다.
이런 거를 먹어야 우리 애들은 설사를 응가가 고기만 먹이면 응가가 질게 나와요. 너무 똥 얘기만 하나? 그리고 이렇게 먹이다가 또 남겼다. 그럼 또 다시 저거 갖고 와서 밀봉하면 되거든요. 아, 허리야. 그럼 동영상 3개를 찍었더니 허리가 아프네. 자, 이 정도만 넣고 이렇게 요 주둥이 부분은 깨끗해야 돼요. 이 양이 얼마 안 돼 보이, 종이가 조금해서 얼마 안 돼 보이지만 이게 되게 꽤 돼요. 이게 그릇에다 담아보면 꽤 돼요. 그런데 또 야채 특성상 수분이 대부분이라 그래도 이렇게 해서 좀 휴지로 한번 닦아줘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마트 거 너무 지금 뜨거워서 조금 빼야 될 것 같아요. 요 분홍색 게 이마트 거예요. 이게 이렇게 잡고 살살 마지막에는 바람을 조금 빼고, 바람을 좀 빼고, 슉, 슉, 이렇게 슉, 마지막 슉, 슉, 지글지글 소리 나네. 그 다음에 조금 식혀야 돼. 젖었어. 조금 식히고 종이가 딱딱해져요. 처음에 이거 말랑말랑 하다가 한 10초 정도 지나면 이거 다시 단단해져요. 자, 확인. 자, 좋아요. 공개 안 되죠? 자, 요렇게 야채를 만들어서 냉동실에 하나씩 놓고 이렇게 하나씩 꺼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이렇게 따는 요런 게 있어요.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탁 해서 필요한 만큼 딱 쓰고 또 나중에 여기 밀봉을 탁 해버리면 아주 좋아요.
그 다이소에서 파는 그런 걸 이렇게 자르면서 이렇게 밀봉하는 거 있잖아요. 저는 그거 잘 못하겠더라고요. 샀는데. 잘하는 사람도 있으니까. 그래서 이렇게 밀봉해서 사용하면 좋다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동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요렇게요. 아무튼 다음에 또 재밌는 허접하지만 초보자나 할 수 있는 <laughs> 초보자가 보면 아주 유익한 후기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.